부천시가 부흥시장 화재와 관련해 적극적인 피해 복구에 나섰습니다. 평창군 마을 미술 프로젝트 미술아 장보러 가자 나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2015 횡성군 좋은 일터 취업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여수시와 여수산단 공장장 협의회가 사립외고 설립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5 행복한 가게 나눔 장터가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균형 발전과 문화소통을 위해 앞장서고 있는 지자체 뉴스입니다. 집밥을 자주 먹을수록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집밥 저녁 한 끼는 당뇨 위험을 평균 4%나 줄인다고 하는데요. 조금 바쁘고 귀찮더라도 건강을 위해 집밥 챙겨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오늘은 경기도부터 시작합니다. 부천시가 최근 발생한 부흥시장 화재와 관련해 적극적인 피해 복구에 나섰습니다. 시는 빠른 시일 내에 화재 폐기물을 처리하고 피해 주민 이재민을 위한 주거와 생계 지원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부천시가 부흥시장 화재 피해 복구를 위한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피해 점포와 이재민 등에 대한 각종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지난주까지 화재로 단절된 인근 점포의 전기와 가스를 복구하고 구조 안전 점검과 시장 통행로 확보 등의 조치를 취했으며 화재 감식이 끝나는 대로 화재 폐기물을 처리하고 가림막을 설치해 다른 가게 영업에 지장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재민에 대한 지원도 제공됐습니다. 시는 먼저 인근 경로당을 활용해 주거시설을 마련하고 적십자사에 구호 물품을 배부했으며 소득재산 기준에 따라 생계, 주거, 의료 등 긴급 지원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화재는 지난 3일 새벽 4시 31분경 발생했으며 부흥시장 내 점포 13개소가 불에 타고 주택 5개 동이 일부 소실돼 1억 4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또 2명이 다쳤고 5세대 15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현재 원미이동 주민센터에 현장 상황실이 설치됐으며 피해 상인과 이재민에 대한 상담과 각종 피해 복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이달 중 전체 전통시장에 대한 일제 점검을 실시하고 방재훈련 매뉴얼 등을 만들어 안전한 전통시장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실내 금연, 이제는 모두가 당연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죠. 하지만 실외 금연구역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미비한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부천시 보건소는 버스 정거장 등의 실외 금연구역에 금연 안내벨을 설치했습니다.
종합운동장 내부 기둥에 부착된 빨간 버튼, 금연 안내벨입니다. 손으로 살짝 누르면 이곳은 금연구역이니 흡연을 멈춰달라는 안내 멘트가 나옵니다. 부천시 보건소가 최근 버스 정거장, 공원, 다중이용시설 등 실외 금연구역으로 지정된 곳 중 평소 흡연 민원이 많은 장소를 중심으로 시범 설치했는데 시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눈치를 주거나 인상을 써 표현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흡연자와의 불필요한 대립 없이 흡연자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시는 지난 2012년 부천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를 제정하고 버스 정거장과 택시 승강장, 공원 등 620여 개소를 실외 금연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시는 실외 금연구역의 경우 지속적인 홍보와 단속에도 불구하고 잘 지켜지지 않고 있다며 흡연자들의 인식 개선과 함께 금연 안내벨을 확대하는 등 실외 금연구역에서의 흡연 근절을 위한 다양한 대책을 강구할 방침입니다.
2015 마을 미술 프로젝트 일환인 미술아 장보러 가자 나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평창 구민들이 손수 제작한 장바구니를 전시하고 일일 알뜰시장도 열었는데요. 그 현장의 모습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30일 진부면 송어축제장에서는 의미 있는 일일 장터가 열렸습니다. 2015 마을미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된 미술아 장보러 가자 결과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나눔의 세리머니 일일 장터라는 이름으로 각종 전시와 함께 알뜰시장이 개최돼 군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관내에 초등학교가 20곳이 있습니다. 그 20곳에 있는 학교의 학생들이 다 참여를 해서 이 마을미술 프로젝트에서 문화올림픽 백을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장날에 맞춰서 8개 읍면에 있는 어르신분들도 다 같이 참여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평창 군민 전체가 거의 다 참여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것을 이제 오늘 결과물을 다 같이 보고 공유하는 시간이라 할 수 있겠고요.
행사장에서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건 2018개의 장바구니입니다. 장바구니는 평창 군민들이 직접 그린 그림으로 채워졌는데요. 군민 모두가 작가가 돼 평창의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장바구니 위에 그려진 그림들은요, 평창의 문화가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평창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 소재 아니면은 전통 문화, 그리고 환경, 그런 모든 것들이 아이들의 시선으로 보는 문화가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 중에서는 지금 이 장바구니의 이름이 평창 문화올림픽 100 2018이라는 제목으로 하다 보니까 올림픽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있고 또 평창의 마스코트도 많이 그려 넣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시된 장바구니는 평창 지역 내 20개 초등학교 학생들의 작품이 주를 이뤘습니다. 평창문화예술재단과 실행작가팀은 지난 7월과 8월 관내 초등학교를 방문해 아이들이 생각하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지도했습니다. 또 8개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주민들의 참여를 유도했는데요. 덕분에 2018개의 멋진 작품을 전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화가가 된 것 같고 그림을 너무 잘 그린 것 같고 뭔가 뿌듯하고.
이날 행사장에서는 일일 알뜰시장이 개최됐습니다. 관내 초등학교 학생들이 판매자로 나서 직접 물건을 판매하고 이를 통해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에 평창 지역에서 활동하는 미술 작가들 역시 저렴한 가격에 작품을 판매해 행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평창문화예술재단은 이번 전시와 나눔 행사 모두 군민들의 주체적인 참여를 이끌었다는 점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문화올림픽으로 준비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올해 마을미술 사업은 평창 군민들이 문화예술을 통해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다른 손님들만이 즐기는 곳이 아니라 어쨌든 올림픽이 세계 최고의 페스티벌이니까 우리 평창 국민들이 주체적으로 즐길 수 있도록 또 자기를 문화예술로 표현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저희가 주로 할 건데요.
평창군은 앞으로도 군민들이 주체가 되는 문화행사를 꾸준히 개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펜션과 전원주택 밀집 지역인 평창군 방림면 은교리 일원에 대한 공공하수처리 시설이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촌천 수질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방림면 운교리 일원에 1일 80세제곱미터 처리 용량 규모의 소규모 공공하수처리 시설을 설치해 방류 하천천인 개촌천의 수질 보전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현재 87%의 공정률을 보이며 올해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일대는 수려한 자연 풍광과 용이한 접근성 등으로 인해 펜션과 전원주택 등 100여 가구가 밀집해 있고 농가 80여 가구가 함께 생활하며 별도 하수처리 시설이 아닌 개인 정화조를 거쳐 많은 오수가 하천으로 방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군은 이번 소규모 공공하수처리 시설이 완공되면 BOD, 즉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 200ppm이 방류수 수질 기준인 10ppm 이하로 낮아져 하천 수질 보존은 물론 농경지와 지하수 오염도 현저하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은 친환경 기업 도시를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기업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력 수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군은 취업 박람회를 열고 구인난과 구직난 해결에 나섰습니다. 노현지 리포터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관내 기업체와 구직자의 만남의 장인 2015 좋은 일터 취업 박람회가 지난 29일 횡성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주부들은 뭐 집안 살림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하다 보니 자기 일을 찾기가 무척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횡성에서 이렇게 취업 뭐 박람회를 여신다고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내서 찾아왔거든요. 근데 저에 맞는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서 한번 취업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요즘 지역의 구인난이 심한데 이번 박람회, 취업 박람회를 통해서 좋은 인연을 찾아서 저희 회사랑 인연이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이번 취업 박람회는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기업체의 구인난을 해소하고 구직자에게는 일자리 정보와 취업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횡성 관내 우수기업 20여 곳이 참가해 연구원, 사무관리직, 생산직, 영업직, 요양보호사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일자리 상담이 진행되고 현장 면접까지 이루어졌는데요. 더불어 구직자의 취업 성공을 높이기 위한 직업 적성 검사, 이미지 메이킹, 창업 컨설팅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도 제공됐습니다.
구인을 하고 있지만은 구인을 원하는 사람하고 어떤 이렇게 매칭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떤 좋은 기회를 찾고 있었는데 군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해서 평소에 의약품을 관심이 많은 분이 어떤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요. 굉장히 이제 한편으로는 여기 횡성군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취업 박람회는 기업체와 구직자 간의 단순한 만남을 넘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발판으로서 재도약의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중장년층 퇴직자의 재취업, 노인 일자리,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일자리 상담 등 취업과 함께 제2의 인생을 시작하려는 구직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어줄 맞춤형 취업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다녀보니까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 이런 것도 하면은 됐겠구나 하는 그런 정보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또 상담하시는 분들도 친절하게 잘 상담에 대해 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는 좀 좋은 정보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횡성군에서 매년 추진하고 있는 취업 박람회는 그동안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분석된 횡성군 취업 박람회 추진 현황에 따르면 매년 참여 업체와 채용 실적이 꾸준히 늘어 지난해에는 43명의 구직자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안정적인 일자리 발굴과 맞춤형 취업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2015 좋은 일터 취업 박람회. 앞으로도 횡성군은 취업 취약계층에 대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는 등 전방위적 홍보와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기업 유치를 통해서 일자리를 늘리고 인구를 증대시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취업이 어려워진 취업계층을 중심으로 노인 일자리 사업, 공공근로 사업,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등 2,200여 명의 일자리를 제공하였습니다.
횡성군은 이번 취업 박람회를 통해 지역 주민의 고용을 늘리고 향토 기업체의 인력도 확보하는 등 두 마리 토끼잡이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관내 기업체를 늘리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보다 근본적인 취업 대책 마련이 시급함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횡성군 강림면에서 자매결연단체와 주민들이 함께하는 벼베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강림 1위 노구소 마을 주민들과 서울 넥센타이어, 안흥 농협봉사단, 강림 면사무소 직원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행사는 마을과 자매결연 단체 간 만남으로 추진됐습니다. 넥센타이어는 지난 2011년 강림 노구소 마을과 1사 1촌 자매결연을 맺어 지금까지 각종 활동에 참여해왔으며 지난 5월에 손모내기로 심은 벼를 수확하기 위해 다시 마을을 찾았습니다. 강림 1위와 넥센타이어가 공동으로 수확한 벼는 독거노인과 조손가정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횡성의 선진 영농기술에 대한 타 시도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지난주 둔내면 삽교리에서는 원주시 품목농업인 연구회 현장 견학이 진행됐습니다.
원주시 품목농업인 연구회 현장과제 연구교육 일환으로 실시된 이번 견학에는 원주시 치악산 청정파, 치악쌈채 소속 영농인 42명이 참석해 둔내면 삽교리에 위치한 청태산 농원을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쌈채류와 토마토, 파프리카 등을 재배하고 있는 청태산 농원은 순수 유기농법으로 재배한 농작물을 횡성 산세로자연 영농조합법인을 통해 대형마트와 백화점, 학교급식 등의 유통업체로 납품하는 등 체계적인 생산과 판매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여수산단 공장장협의회 회원사의 동의를 얻어 지역 교육 발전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사립외고 설립운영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주철현 여수시장과 정웅길 추진위원장, 이규정 여수산단 공장장 협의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산단 24개 기업들이 설립될 사립명문 학교법인에 10년 동안 매년 40억 원씩 지원하기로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산단 기업들의 사립외고 지원 협약을 토대로 그동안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지역사회 갈등을 치유하고 사립명문고 설립을 이끌어갈 논의의 장을 마련해 나갈 방침입니다.
여수시가 양식어류의 질병 예방과 위생적인 생산 기반 조성을 위해 가두리 양식장 정화 사업에 나섭니다.
시는 모두 6억여 원의 사업비를 들여 남면 화태지선 4헥타르의 가두리 양식어장에 대한 해저 퇴적물 준설과 수거 작업에 나섭니다. 시는 지난 2012년부터 돌산 금봉과 소라면 복산지선 가두리 양식장에서도 정화 사업을 진행했으며 이번 사업이 어류의 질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여수시가 지역 관광산업 육성을 위해 잇따라 유망기업 유치에 나섰습니다.
시는 자베 리조트 측과 소라면 사곡리에 모두 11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객실 42실 규모의 휴양 콘도미니엄 건립을 위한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는 또 화양면에 지바이오와 스카이백스를 갖춘 챌린지파크 관광단지를 조성한 뒤 오는 2017년 2박 3일 일정의 터프 챌린지 세계대회 개최를 위해 주식회사 일상해양산업과 오션포인트 등 4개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5 행복한 가게 나눔 장터가 지난 4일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모두 행복한 나눔과 기부의 현장 전해드립니다.
Recycling Up Creative 포항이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날 행사는 중고 물품을 판매 교환해 자원 재활용을 생활화하고 건강한 기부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장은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려는 만여 명의 시민들로 하루 종일 북새통을 이뤘는데요. 의류와 장난감, 도서 등 버리기 아까운 물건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물상을 이뤘고 시민들과 봉사자들 간의 흥정을 벌이는 정겨운 모습도 연출됐습니다. 특히 이번 나눔 장터에는 이강덕 시장을 비롯한 지역 명사들의 애장품을 경매해 많은 수익금이 모였으며 이 수익금을 포함한 판매 기부금은 연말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돕는 후원금으로 사용될 계획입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행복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는 시정 전반에 대한 폭넓은 모니터링이 필수입니다. 이에 포항시는 지난 2001년부터 시민 민원 모니터 제도를 운영해 생생한 현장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요. 제8기 민원 모니터 요원이 새롭게 위촉됐습니다.
포항시가 지난 3일 읍면동을 통해 모집된 제8기 민원 모니터 위원 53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민원 모니터들은 앞으로 시책 추진에 대한 의견 제보, 생활 주변 시민 불편사항 신고, 공무원 민원 친절도, 불만족 행정서비스 등 행정 전반에 대한 폭넓은 모니터링으로 시민과 시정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편 시는 시민들의 다양한 요구와 불편사항을 파악해 시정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지난 2001년부터 시민 모니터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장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지역 곳곳에서 김장 관련 축제도 열렸는데요. 평창군 용평면에서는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행사를 개최한 새마을 부녀회 회원들은 정성스럽게 김치를 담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는데요. 훈훈한 현장 함께 보시죠.
지난 30일 용평면에서는 새마을 남녀협의회가 주관한 2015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약 50여 명의 회원이 모두 참석해 이틀에 걸쳐 1000포기에 달하는 배추를 직접 손질하고 맛있는 김치를 담갔습니다.
이제 독거노인들이나 조손 가족들이 계시는데 또 김장을 또 못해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용평면 새마을 남녀협의회에서 회장님이 직접 밭에서 다 재배를 하셔갖고 오늘 이렇게 김장을 담그게 되었습니다.
이번 김장에 사용된 재료들은 모두 평창군 내에서 생산한 것이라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새마을회 회원들이 밭에서 직접 기른 배추와 양파, 무 등 신선한 고랭지 채소가 주를 이뤘는데요. 여기에 이웃을 생각하는 회원들의 정성까지 더해져 더욱 맛 좋은 김치가 완성됐습니다.
저희 새마을 봉사단체가 항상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열심히 김장 담그기 행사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과 노인들을 불이웃돕기 하는 마음으로 참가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정성을 다해 담근 김치는 지역 내 독거노인과 결손가정 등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용평면 새마을협의회 회원들은 한 집 한 집을 직접 방문해 김치를 드리고 따뜻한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회원들이 건네는 인사에는 이웃을 생각하는 진심이 담겨져 있어 받는 이와 주는 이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새마을회 회원들은 이번에 전달된 김치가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항상 우리 모든 회원님들이 정성 어린 마음과 또 내 부모님한테 전달한다는 마음으로 김장을 담가서 전달하는 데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틀에 걸쳐 진행된 대규모의 김장은 시간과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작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용평면 새마을협의회 회원들은 우리 이웃을 도울 수 있다는 생각에 연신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용평면 새마을회 회원들이 한마음으로 준비한 2015 사랑의 김장 담그기. 정성이 가득 담긴 김치 덕분에 용평면 주민 모두가 올해 가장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해피700 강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임경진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해도 빨리 지고 밤도 길어지게 됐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축제는 겨울이면 더 빛날 축제, 멋있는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빛축제입니다. 올겨울 태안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낮에는 푸른 바다에서, 밤에는 화려한 빛축제장에서 특별한 겨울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태안 빛축제는 600만 개의 LED 전구를 설치해 환상적이고 낭만적인 야경을 선사하는 지역의 대표 축제라고 하는데요. 특히 인근의 해수욕장과 휴양림, 그리고 수목원 같은 관광지가 많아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나 가족 여행지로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축제가 열리는 네이처월드에서는 폐타이어 수백 개로 만들어진 트로이 목마와 천사의 날개, 하트 터널을 통과하는 빛의 기차와 포토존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소망터널 등 다양한 빛 조형물을 만나볼 수 있어 축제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아름다운 야경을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아 더 화려해지고 풍성해진 태안 빛축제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담아가시는 건 어떨까요?
최근 들어 부쩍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초미세먼지는 발암물질로 규정될 정도로 독성이 강한 물질인데요. 외출 후엔 손과 얼굴, 몸을 깨끗이 씻고 무엇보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유익하고 기분 좋은 뉴스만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